새학기 첫날이 되자마자 나 나가쿠라 시게야는 깊은 절망에 빠져 있었다. 아싸! 신도랑 같은 반이다! 나도! 젠장, 난 다른 반이잖아!
어, 나가쿠라, 우리 또 같은 반이네?
신도.
잘됐다, 그치?
그러게. 난 그 말만을 남기고 자리를 떠나려 했다. 하지만
넌 뭐가 그렇게 급해? 기왕 반도 같은데 같이 가자.
신도는 내가 그냥 가도록 내버려두지 않았다. 신도 하루나. 그녀는 이 학교의 마돈나라고 불리운다. 그리고 아무래도 그녀는 내 반응을 즐기는 것 같다.
<laughs> 일 학년에 이어서 이 학년 때에도 같은 반이라니 엄청난 우연이네?
반이 네 개뿐이니까 그렇게 대단한 우연도 아닌 것 같은데.
뭐? 꽤 낮은 확률이라고 생각하는데.
내 말이 바로 그거다. 같은 반이 될 확률도 낮은데 왜 하필이면. 설마 선생님들까지 나랑 신도가 세트라고 생각하는 건 아니겠지? 저기 봐, 신도다! 와, 진짜 예쁘다. 같은 반 하고 싶었는데.
얘들아, 안녕!
어, 방금 나보고 손 흔들어준 거 맞지? 야, 좋겠다! 여전히 인기 많네. 아이돌이라고 해도 믿을 지경이다. 이렇게나 인기가 많은 마돈나가 왜 나랑 같이 다니는지. 이유는 간단하다. 그녀는 날 이용해 이미지 관리 및 남자의 접근을 차단하고 있기 때문이다. 아싸에게도 상냥하게 대하는 그녀는 누가 봐도 착한 애다. 사람들에게 그런 이미지를 심기 위해 그녀는 내 곁을 맴도는 것이다. 또한 남자가 접근하면 나랑 무슨 사이라도 되는 것 마냥 뉘앙스를 풍겨 쫓아낸다. 그냥 난 이용당하는 거다. 그래서 솔직히 난 이 관계가 영 탐탁치 않았다.
예, 점심 같이 먹을래?
유감스럽게도 오늘은 오전 수업밖에 없는 날이야.
내일 먹으면 되지. 응? 어때?
그녀의 성가신 점은 마구 들이댄다는 것이다. 뭣도 모르던 시절에 이 환한 미소에 넘어가 몇 번을 당했는지. 싫어. 너랑 먹으면 애들이 쳐다보잖아.
그렇구나. 이제 내가 싫어졌구나.
누, 누가 들으면 오해할 소리 마. 전교의 남학생들한테 얻어맞고 싶지는 않거든.
사실이 그렇잖아.
아, 알겠어. 그러니까 표정 좀 풀어.
그럼 내일 같이 먹는 거지?
젠장, 또 속았다. 신도 하루나에게는 여러 얼굴이 있다. 방금 전에 지었던 표정도 연기의 일종이었던 모양이다. 나는 항상 이 연기에 속고야 만다.
그러고 보니 우리 담임 선생님은 누가 될까?
내가 어떻게 알아.
넌 맨날 그렇게 쌀쌀맞더라.
왜 기뻐하지? 괴롭힘 당하는 게 좋은가?
다음날 점심시간, 신도는 정말 나랑 같이 점심을 먹으러 왔다. 일 학년 땐 이렇게까지 들이대진 않았는데 다음 단계로 넘어간 건가? 이제 아싸한테도 친절한 착한 애 컨셉은 그만둬도 될 것 같은데.
새 반에는 좀 익숙해졌어?
어, 같은 반에 누가 있든 비슷한데 뭐. 그야 항상 혼자 다니니까.
주변 분위기를 신경 안 쓰는 점이 네 장점이라고 생각해.
누구 놀려?
어? 아, 아니야! 왜 그 분위기에 휩쓸리지 않는 점이 네 장점이라는 그런 뜻이었어.
그래.
으, 삐졌어?
안 삐졌어. 그 후 이유는 모르겠지만 신도는 내 눈치를 봤다.
뭐? 아무리 그래도 널 너무 무시하는 거 아니야?
<laughs> 그건 그렇지. 무뚝뚝하긴 한데 저래봬도 착한 애야.
어? 쟤 신도인가?
나가쿠라의 어디가 그렇게 좋은 건지 난 이해가 안 된다.
어, 내 얘긴가? 그냥 지나갈 생각이었지만 내 이름을 듣고 나도 모르게 그 자리에서 걸음을 멈췄다.
하루나 너 설마 나가쿠라 좋아해?
<laughs>
어? 그, 그, 그런 거 아니야! 그, 그게 걔 맨날 혼자 다니잖아. 외로워 보여서 같이 다니는 것뿐이지 내가 뭘 걔 좋아해서 그런 건 절대 아니야.
<laughs> 그치? 역시 하루나 넌 착하구나.
그럼 그렇지. 그래, 처음부터 알던 사실이다. 이제 와서 신경 쓸 필요가 어디 있겠어. 그녀가 아무 이유 없이 아싸인 나랑 다닐 리가 없지 않은가.
나가쿠라!
왜?
어, 너 혹시 화났어?
화 안 났는데?
화난 것 같은데?
화 안 났다니까.
어, 너 웃는 거 처음 본다.
미안, 나 집에 갈게.
저, 잠깐 기다려!
신도, 오늘 다 같이 노래방 가기로 했는데 같이 안 갈래?
아,
새로 생긴 데거든. 맞아. 전에 한 번 갔는데 인테리어도 예쁘고 파르페도 엄청 맛있었어. 넌 그냥 파르페가 먹고 싶어서 가자고 하는 거 아니야? 아, 아니야.
나가쿠라. 아, 안녕?
안녕, 신도.
어, 또 웃었다. 저, 혹시 나 무슨 잘못...
신도, 미안한데 이제 나한테 말 걸지 말아줄래?
뭐?
난 혼자 다니는 게 좋거든. 솔직히 말해서 너 이렇게 따라다니는 거 귀찮아.
가, 갑자기 왜? 여태 그런 말 한 번도 한 적 없었잖아.
네가 워낙 인기가 많으니까 솔직하게 말하면 다른 애들한테 비난받을 것 같아서 그랬어. 근데 이젠 못 해먹겠다. 이쪽이 너도 편할 거 아니야. 어차피 좋아서 나랑 같이 다니는 것도 아니잖아.
어? 서, 설마 그때 한 얘기 다 들었어?
미안. 너랑 다니는 거 이젠 힘들다.
그, 그건 오해라고 할지 내 잘못이긴 한데.
이제 그만해, 신도. 맞아. 이런 놈한테 잘해줄 필요 없어. 필요 없다잖아. 그냥 냅둬.
얘, 얘들아.
그 후로도 신도는 내게 몇 번인가 말을 걸었지만 난 전부 무시했다. 더 이상 신도와 엮이고 싶지 않았다. 무시하면 금세 포기할 거라고 생각했지만 그녀는 계속해서 내게 말을 걸었다. 일주일간 그런 상태가 지속되자 시, 신도! 초인종이 울리기에 문을 열어보니 그곳에는 학교의 마돈나가 서 있었다. 설마 집까지 찾아올 줄이야.
왜 나 무시하는데?
아니, 그게 말 걸지 말라고 했잖아, 내가.
그렇다고 무시할 건 없잖아!
시, 신도 너도 나한테 말 안 걸면 되잖아.
그건...
세이야, 네 친구니?
어, 엄마.
어머 어머 어머, 뭐니 얘? 엄청 예쁜 애가 찾아왔네?
아, 처음 뵙겠습니다. 나가쿠라, 아니, 세이야랑 같은 반에 다니는 신도 하루나라고 합니다.
이름이 하루나구나. 들어오렴.
어, 엄마?
계속 서서 얘기하면 다리 아프잖니.
돌아가. 집에 간다고 해.
드, 들어가도 돼요?
얌마!
들어와, 들어와. 이렇게 예쁜 애가 우리 집에 다 놀러오고 엄마 너무 기쁘다.
쟤 우리 집에 놀러 온 거 아니야.
그럼 왜 왔는데?
어... 아차, 학교에서 내가 계속 무시한 탓에 나한테 항의하러 온 거라고 했다간 오늘 밥 못 먹을지도 몰라.
어, 제가 모르는 게 있어서 물어보려고 왔어요.
어머, 그렇구나. 뭘 물어보려고?
그게 비밀이에요.
야, 귀여워라. 어쩜 이렇게 귀여울까?
나이가 몇인데 그렇게 난리를 피워.
어머, 방금 뭐라고 했니? 오늘 저녁 안 먹는다고?
죄송합니다.
아, <laughs>
내 방에는 왜...
<laughs> 너네 어머님 되게 정신없다.
그렇다. 엄마가 기왕 온 거 내 방에 있으라면서 억지로 우리들을 이곳에 집어넣은 것이다. 신도가 먼저 사양을 했더라면 엄마도 자제했겠지만 말 잘 듣는 착한 아이 컨셉인지 시키는 대로만 움직일 뿐이었다. 아무리 그래도 집까지 찾아오는 건 너무한 거 아니야?
그야, 넌 학교에서는 계속 내 말 무시하잖아.
왜 나한테 그렇게 집착하는데? 아싸한테 잘해주면서 이미지 관리하고 싶은 거라면 나 말고 다른 사람도 얼마든지 있잖아.
그, 그게 분명 처음엔 그런 목적으로 다가간 게 맞긴 한데.
한데?
그런 이유로 계속 같이 다닐 리가 없잖아! 그런 컨셉으로 잡으려는 의도였으면 처음에만 잠깐 같이 다니다가 그 후로는 적당히 말만 걸어주면 되는데.
그럼 뭐 때문인데?
그, 그게...
신도는 내 질문에 답하지 못하고 입을 다물었다. 다른 이유가 없으니까 지금 말을 못하는 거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신도?
나도 여잔데 그걸 어떻게 말해.
뭔 소리야?
그, 그게... 알겠어. 이렇게 된 이상 말해야겠다. 나가쿠라, 나 널 좋아해.
뭐? 그 순간 내가 무슨 말을 들었는지 이해할 수 없었다. 그 정도로 충격을 받았다.
그러니까 나가쿠라 널 좋아한다고! 일 학년 때부터 쭉 좋아했어.
어, 니, 니, 니가 왜?
이, 이유는 잘 모르겠는데 같이 있으면 마음이 편해졌어. 정신을 차려보니까 이미 널 좋아하고 있었어. 연애 감정이란 건 그런 거잖아.
아니, 그, 그치만 그때 복도에서는 내가 혼자 다니니까 같이 다녀주는 것뿐이라면서.
부끄러워서 둘러댄 거잖아. 눈치도 없어.
내가 그걸 어떻게 믿어.
그럼
<laughs> 그녀가 내 양볼을 잡았다는 걸 깨달았을 땐 이미 그녀의 입술이 내 입술에 닿아 있었다. 어, 어?
이, 이제 믿겠어?
그, 갑자기 이게 무슨...
이거 내 첫 키스야. 너한테 키스할 정도로 널 좋아한단 말이야.
뭔 소리야?
저, 저기, 이래도 못 믿겠어?
아, 아니야. 믿을게. 상황마다 얼굴을 갈아 끼우는 애지만 청순하고 모두에게 친절한 아이돌 컨셉을 유지했더라면 내게 키스 따위는 하지 않았겠지. 그럼에도 그 수단을 사용했다는 건 날 공략하기 위함이 아니라 본인의 마음을 내게 전하기 위함이었다는 뜻이 된다.
아, 한 번도 그런 티낸 적 없으면서.
그, 그거야. 들키면 부끄러우니까 그렇지. 네가 피할지도 모르고 너무 친한 척하는 것도 안 좋아하는 것 같았으니까 내가 널 좋아한다는 걸 알면 아는 척도 안 할 것 같았단 말이야.
피해 다닐 리가 없다. 애초에 그녀와 멀어지려던 이유도 내가 이 이상 그녀를 좋아하지 않기 위해서였으니까. 누가 봐도 그녀는 매력적이다. 그런 사람에게 끌리지 않는 쪽이 이상하지. 하지만 결국 이런 말을 듣고 키스까지 했는데. 신도, 너 의외로 서툴구나.
왜, 왜 웃는데? 나 진지하거든?
아니야, 뭐랄까 안심돼서.
어? 왜?
그야 신도 네가 날 좋아한다면 나도 널 좋아해도 되잖아.
그, 그건...
맞아. 나도 너한테 계속 끌렸어. 그래서 멀리하려고 했던 거야.
그, 그렇구나. 나보고 서툴다고 했으면서 나가쿠라 너도 만만치 않은데?
내가 괜히 아싸게. 아싸의 사교성을 얕보지 말라고. 누가 날 보기만 해도 힘들어진다니까.
왜 그렇게 자랑스럽게 말하는데? 그리고 누구나 사람들 시선은 싫어하기 마련이야.
아니, 신도 너는 아싸에 대해선 아무것도 몰라.
그럼 이제부터 네가 알려주면 되겠다.
어?
나보고 모른다며. 그럼 네가 알려줘. 세이야 너에 대해서 더 많이 알고 싶어.
그, 그, 그런 얘기 중이었나? 게다가 내 이름...
그거나 그거나지.
<laughs> 그런가? 그럼 어쩔 수 없지.
응, 잘 부탁해, 세이야.
그래, 잘 부탁해.
그래서 말인데 한 번 더 키스해도 돼?
뭐?
그게 아까 기분 엄청 좋았어. 우리 이제 사귀는 거 맞지?
어, 그, 그게...
내가 신경 쓰인다면서 그게 좋아한다는 뜻 아니야?
맞다. 얘도 우리 엄마만큼이나 잘 들이댔었지. 하지만 이 기회를 놓칠 정도로 나도 멍청하지는 않았다. 그, 그럼 눈 감아봐.
아, 응.
신도, 아니 하루나가 눈을 감자 이번엔 내가 먼저 입을 맞췄다. 설마 나 같은 아싸가 학교의 마돈나와 이런 관계가 될 줄 그 누가 알았겠는가. 나는 그녀와 키스하며 행복을 만끽했다. 다만 과자와 음료수를 가져온 엄마가 우리의 키스를 본 모양이다. 그 탓에 질문 폭탄을 받게 됐지만 지금 할 얘기는 아니다. 지금은 귀여운 내 여자친구와의 행복한 시간을 음미하고 싶다.